안녕하세요. 저희는 가천대학교 영미어문학과입니다.
저희 과를 간단히 설명하자면 영국과 미국의 언어와 문화를 배우는 학과입니다.
더 자세한 내용을 재밌게 알려드리기 위해 저희가 게임을 준비했는데요.
함께 가보실까요?
밸런스 게임.
첫 번째 질문, 일 년 동안 파파고 압수, 일 년 동안 매주 레포트 쓰기.
아, 아 이거 어렵다.
아, 너무 어려운데?
아, 근데 솔직히 영문과에 있어서 파파고 없어서 안 될 존재 아닙니까? 저만 그래요?
맞아요.
맞지, 맞지.
필수죠.
레포트를 한국어로 쓰는 거예요? 영어로 쓰는 거예요?
영문과니까 당연히 영어로 쓰는 거지.
영어로 써야죠.
그러면 전 차라리 일 년 동안 레포트를 쓰겠어요.
사전만으로도 번역하기 힘든 부분이 있으니까 일부는 번역기를 사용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
근데 저는 매주 레포트 쓰는 게 너무 힘들 것 같은 게 레포트 말고도 다른 과제도 있고 팀플도 있고 시험 공부도 해야 되고 그래서 저는 파파고 압수가 그나마 나을 것 같다고 생각합니다. 오 초 미션.
아, 어쭈 미션.
첫 번째, 셰익스피어 사 대 비극을 오 초 안에 말하세요.
저요. 햄릿, 리어왕, 맥베스, 오셀로.
두 번째, 영국 역대왕 다섯 명을 오 초 안에 말하세요.
저요, 저요, 저요. 엘리자베스 일 세, 헨리 팔 세, 어...
아, 저요. 엘리자베스 일 세, 엘리자베스 이 세, 제임스 이 세, 리처드 이 세, 헨리 팔 세.
이제 게임을 끝내고 큐 앤 에이 시간을 가져보려고 합니다. 첫 번째 질문 주세요.
첫 번째 질문으로 영문과에 진학하고 싶은데 저 빼고 영어를 모두 잘할까봐 걱정이 큽니다. 영문과 사람들은 정말 전부 발음이 유창하고 영어에 뛰어나나요? 라고 해주셨는데 어, 실제로 입학 전부터 영어에 뛰어난 친구들도 많, 많아요. 근데 저처럼 영문과에 진학한 이후에 영어를 더 깊이 알게 되는 친구들이 더 많습니다. 절대 그런 걱정하지 마시고 특히 저희 학교는 학생들을 위한 해외 연수 프로그램이 되게 다양해서 학교에 와서 영어 실력을 기를 기회가 더욱더 많기 때문에 그런 걱정 안 하시고 영문과 진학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
네.
두 번째 질문 주세요.
네, 두 번째 질문은 영문과는 졸업하면 어느 분야에 취직하나요? 라고 질문을 주셨는데 이제 요즘은 글로벌 시대이기 때문에 영어가 어느 분야에서도 중요한 요소가 됩니다. 가천대학교 영문과는 이제 복수 전공을 필수로 하고 있기 때문에 뭐 관광이나 무역, 경영 같은 다른 분야와도 융합해서 진로의 폭을 더욱 넓힐 수 있어요. 그리고 어문계열 특성상 다양한 분야에 플러스가 돼서 더 많은 메리트가 있다고 생각합니다.
이상 저희 영상 재밌게 봐주셨나요?
다들 영미어문학과에 많이 와주셨으면 좋겠습니다.
영문과에서 만나요.
안녕!